아이고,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이 후반에 교체로 들어갔는데 파리 생제르맹 PSG, 에이씨 밀란 원정에서 뒤집히며 F조 이 위로 떨어졌네요. 피에스지는 오늘 다섯 시 한국 시간에 이탈리아 밀라노의 산시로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이십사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유씨엘 조별리그 F조 사 라운드에서 에이씨 밀란에게 일 대 이로 지고 말았어요. 원정 나선 피에스지는 사 삼 삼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습니다. 골키퍼 자리에는 돈나룸마가 섰고 에르난데스, 슈크리니아르, 마르키뇨스, 하키미가 포백을 이뤘죠. 중원은 비티냐, 우가르테, 자이르 에메리가 차지했고 앞쪽에는 음바페, 콜로 무아니, 뎀벨레가 있었습니다. 홈팀 에이씨 밀란도 사 삼 삼으로 맞섰어요. 골문은 메냥이 지켰고 에르난데스, 치아우, 토모리, 칼라브리아가 수비를 담당했습니다. 미드필드에는 라인더르스, 무사, 로프터스 치크가 서고 공격진에는 레앙, 지루, 풀리시치가 나섰죠. 전반 구 분 피에스지가 선제골을 뽑았습니다. 코너킥 상황에서 마르키뇨스가 앞으로 쇄도하는 움직임을 보이더니 헤더로 골을 돌려놨고요. 그 헤더가 슈크리니아르에게 도달했습니다. 슈크리니아르는 헤더로 밀어넣으며 피에스지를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게 했죠. 그러나 삼 분 뒤에 에이씨 밀란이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전반 십이 분에 빠른 역습을 펼친 밀란은 지루의 왼발 슈팅이 돈나룸마에게 막히는 듯했지만 공이 문전으로 흐르고 레앙이 오버헤드 킥으로 골망을 흔들며 경기를 원점으로 돌렸어요. 이후 피에스지가 경기를 주도하면서 점유율을 높였고 밀란은 수비에 중점을 두고 역습을 노렸죠. 전반 이십오 분에는 뎀벨레의 날카로운 슈팅이 크로스바를 때리고 나오면서 피에스지의 득점 기회가 사라졌습니다. 반면 밀란도 지루가 박스 안에서 왼발로 때린 슈팅이 골대 옆으로 가면서 기회를 날렸어요. 후반에 들어서 밀란이 경기를 뒤집었어요. 후반 오 분에 테오의 크로스를 지루가 슈크리니아르와의 경합에서 이겨내고 헤더로 골을 마무리했죠. 피에스지는 일 대 이로 끌려가자 후반 십오 분 콜로 무아니, 비티냐, 우가르테를 빼고 하무스, 이강인, 파비안을 투입하며 공격적인 교체를 단행했습니다. 이강인은 왼쪽 측면에서 음바페와 연계하며 활발하게 움직였고 한 번은 골대를 때리는 슈팅으로 아쉽게 골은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피에스지는 계속해서 공격을 시도했지만 밀란의 수비가 단단했고 결국 이 대 일로 밀란이 승리하면서 피에스지는 십육 강 진출이 불투명해졌네요. 이강인은 교체 투입되어 중원의 왼쪽 미드필더로 활약했습니다. 연결고리 역할을 하며 한 차례 골대를 때리는 슈팅을 시도했으나 골로 연결되진 않았죠. 이로써 이강인의 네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 기록도 아쉽게 중단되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